신명기 4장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아, 이제 나 모세가 너희에게 가르쳐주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모세가 가르쳐준 하나님 말씀, 규례와 법도를 듣고 잘 준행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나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 하나님 말씀이죠. 그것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하나님 말씀을 지켜라. 너희가 이미 과거를 잘 봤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바알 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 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에서 하나님 어떻게 했죠? 다 멸망시켜 버렸습니다. 바알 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다 멸망시킨 것을 이들이 이미 눈으로 다 보았습니다. 그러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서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나 모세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다 가르쳤나니, 왜냐하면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아까 가르쳐준 그 말씀, 규례, 법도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가서 잘 지켜 행하라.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잘 지켜 행하는 것, 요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것이 여러 민족들 앞에서, 야, 저 민족은 참 지혜가 있구나. 저 민족은 참 지식이 있구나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 살던 자들, 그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어떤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너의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과거에 눈으로 보았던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너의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너의 아들들과 너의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자, 그 일들이 무엇이죠? 하나님을 안 믿은 자들은 멸망을 했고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께 붙어 살았던 그들은 복을 받았던 그 일들을 너의 아들들과 너의 자손들에게 알도록 계속 가르쳐줘라. 이런 말씀이에요. 너희들이 호렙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나 여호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 여호와의 말을 들려주어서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에 나 하나님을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심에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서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하나님의 말소리만 듣고 하나님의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고 명령을 하셨으니 그것이 바로 십계명이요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그때에 십계명을 주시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 모세에게 명령을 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들이 거기로 건너가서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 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지니라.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 인생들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너희들이 미혹하여 헷갈려서 그 천지만물 해달별 그것들 천체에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도 말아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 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하나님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하나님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 모세에게 진노하사 나 모세에게 요단을 건너지 못하게 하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들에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은즉 나 모세는 여기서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들은 요단강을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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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로 삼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어버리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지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오래 잘 살 때에 만일 네가 스스로 부패를 해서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그 아름다운 축복의 땅에서 속히 멸망할 것이라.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면 너희가 망하게 될 것이다 이거예요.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너희가 우상 숭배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어버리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다 망한다는 거죠. 하나님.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냄새도 맡지 못하는 나무 형상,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네가 거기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우상숭배를 하다가 결국 나중에 하나님을 다시 찾았죠. 이 모든 일이 너에게 임해서 너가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너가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니라. 하나님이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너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너가 있기 전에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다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 전쟁, 강한 손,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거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온 그 출애굽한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출애굽시킨 그 사건, 이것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여러분들도 각자 삶에서 과거의 애굽에서 하나님이 다 꺼내 주셔서 여기까지 온 거죠. 이렇게 애굽에서 꺼내는 이런 것을 너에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너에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너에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하나님의 큰 불을 너에게 보이시고 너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네, 하나님을 만나신 여러분들은 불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지금 듣고 계시죠? 여호와께서 너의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자, 여러분 이거 다 경험하셨죠? 여러분 조상들을 하나님이 너무 사랑해서 그 후손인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나서 가장 행복한 인생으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너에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여러분에게 이미 이루어진 말씀이에요. 39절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을 하고 오늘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하나님 여호와의 규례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명령을 지키라. 그러면 너와 너의 후손이 복을 받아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오래 살리라. 그때에 모세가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서 세 개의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자기도 모르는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 중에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 르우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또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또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이 땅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시혼 왕을 쳐서 멸하고 그 아모리 족속의 왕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 왕 옥의 땅을 얻었으니 그 두 사람은 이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죠. 이 두 사람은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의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헤르몬산까지요. 요단 이쪽 곧 그 동쪽 온 아라바니 비스가 기슭 아래 아라바의 바다까지니라.